지난 시즌만 해도 아직은 쓰리 쿠션의 감각이 좀 떨어지지 않나라고 평가받던 차유람 선수. 지금 아주 좋은 성적 내고 있죠. 아, 일부러 죽일 필요가 없었는데요. 좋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네.
연속 득점 combination.
차유람도 득점 성공.
자, 위마즈 선수가 얘기했던
타임아웃.
아, 이 비껴치기를 쳐야 되는데 지금 자세가 나오질 않아요.
네.
자, 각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좋아요.
네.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정말, 네.
어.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공을 직접 맞추려면 어떤 확신이 있어야 되거든요.
다시 비롤리마즈.
네.
근데 지금은 딱 본인이 원하는 그 위치로 공이 갔다는 걸 치고 난 후의 자세를 보면 알 수 있었어요.
어, 네.
어, 회전 죽여서 아주 잘 쳤어요.
오.
아, 이걸 해냅니다.
아, 정확합니다.
네. 아, 네.
본인도 활짝 웃어 보이는데요.
네. 얼굴의 웃음 자체가 지금 마음이 편한 거예요.
네.
어, 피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오, 네.
네.
정말 멋진 장면이 나왔습니다.
맞아.
굉장히 어려운 선택이었는데 아, 정말 예리했습니다. 네.
와.
네. 자, 지금 어떤 주문일까요?
<laughs>
네. 아, 주문이 너무 많아요, 지금.
<laughs> 네.
뱅크 타임아웃.
어, 당구를 치면서 오토매틱의 그런 궤적을 몇 가지를 만들어 놓으면 정말 큰 무기가 될 수 있죠.
Three second, three seconds. 음, 네.
<laughs>
<laughs>
아, 정말 대단합니다.
어. 아.
지금 뭐 주문한 것들에 대해서 지금 차유람 선수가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스스로 알아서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네. <laughs>
그런데 저기를 선택을 했네요.
아.
네, 차유람 선수에게 다시 한번 또 뱅크샷의 기회가 왔어요.
음.
아, 넣어치기 시도하나요?
아, 끌어서 옆돌리기. 기왕 끌 거면 굉장히 두껍게 쳐야 돼요. 어, 그냥 짧게 시도를 했네요. 아, 득점이 됐어요.
아. 와.
네.
노리는 수가 다 통하고 있습니다.
네. 아, 차유람 선수 대단한데요.
네.
네. 어, 밀어치기.
오.
아, 차유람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와.
아, 네.
와. 정말 모두의 감탄사를 불러일으키는 대단한 장면입니다.
<laughs> 어, 지금은 상대팀 선수들이 다 일어나서 박수를 쳐줬어요.
네. 아.
아, 정말 대단한 그런 모습.
아.
아, 정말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세트는 확실히 그 차유람 선수의 눈부신 성장이 승리로의 한 몫을 크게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